안녕하세요. 노잼대장입니다. 이제 형길이 집에 나와가지고 새로운 집에 이사를 왔어요. 그 이사를 온 기념도 있고 예전부터 제 일상을 또 남기고 싶어서 다시 카메라를 들게 되었는데요. 일단 함께 보시죠. 여러분들, 이마트 트레이더스 와가지고 오늘 이제 짐을 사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 많이 사야 돼요. 이사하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걸 돌려놔야 청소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화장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아주 골고루 에, 찌든 데까지. 이렇게 힘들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묻혀 놓으신 걸까요? <laughs> 손세정제도 놔두고 칫솔, 치약, 냉장고 탈취제도 넣어 놓겠습니다. 그렇게 더러운 것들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으, 장갑, 장갑. <laughs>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 반반 흑백 청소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보이십니까? 여기 이런, 이런 곳에 디테일까지 신경 쓰는 남자. 뭐, 뭐 담배 핀나? 청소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론 청소를 하고 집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선 위험도 감수해야 합니다. 오! 호 쉣! 호! 청소를 하고 나니 십 년은 늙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역시 이삿날의 짜장면. 양이 너무 많은데요? 탕수육, 잡채밥, 뭐 이 쓸데없는 것들입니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이타다키마스!
지금 잡채밥을 시켰거든요. 잡채밥. 으, 먹어볼게요. 와, 양이 너무 많다. 먹기 힘든데. 잡채밥. 이삿날은 역시 짜장면. 마지막 짜장면. 짜장면. 이제 예쁘게 꾸미고 친구들도 한번 다음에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한 입. 여러분, 제 집이 거의 완성됐어요. 한번 보실래요? 여기 짜자잔. 카페트도 왔고 침대도 왔고 이 공간 분리할 수 있는 것도 왔는데 이마트 트레이더스인가 거기서 샀는데 이거랑 똑같은 거 파란색 두 개 해가지고 쓸데없이 거의 뭐 소음 공해 맨키로 해갖고 육만 얼마에 샀던 겁니다. 그리고 제 침대 왔고 하나는 안고 자고 하나는 베고 자고. 어, 밖에 view 같은 건 없죠 지금. 네, 이렇게 저는 형길이 집을 떠나서 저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갖게 되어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빌어서 친구인 형길이한테 너무나 고마운 게 제가 몇 가지의 도전을 하고 많은 경험을 쌓으면서 금전적으로는 전혀 돈을 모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형길이가 제가 열심히 살려고 하는 걸 아니까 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형길이 자취방에 반년 이상을 공짜로 살았습니다. 월세, 뭐 전기세, 뭐 아무것도 받지 않고 제가 자본금을 만들 수 있게끔 도와준 이 형길이란 친구에게 정말로 감사를 드리고 저도 빠르게 자리를 잡고 성장을 해가지고 많이 베풀고 살고 싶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미래에 혼자 보면서 웃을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